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 칠 단 바둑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삼, 삼을 뭐 안 받는 경우는 뭐 제가 좀 즐겨 하는 거기 때문에, 이유는 이제 좀 두터운 바둑을 제가 좀 추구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이 교환 자체를 또 이득이라고 봅니다. 박아야겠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뭐야 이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아이고, 바둑이 참 괴상하게 가는데 일단 막아가지고 요것만 좀 이어지고 이제 여기 흑이 약점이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에 선수를 좀 잡고 이쪽을 이렇게 공략을 하는 방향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나와서 끊으면
하나, 둘, 셋, 넷.
뭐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요 그림은 좀 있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된다. 에라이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좀 큰데? 막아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일단은 여기를 좀 크게 내줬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백이 붙었다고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둘 데가 많거든요. 이쪽도 둬야 되고, 이쪽도 둬야 되고, 이쪽도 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예? 이거 뭐야, 이거? 잘못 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건 뭐야, 이거. 이으면, 정문 같은 게 되나? 정문 같은 게 전혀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뭐야. 여기 또 막 끊는 거를 노리나? 일단 쪼이고. 응? 일단 여기 선수가 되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음, 뭐야. 이렇게 하면은 연결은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쳐서.
하나,
아, 좋은데요? 아, 아직까지는 안정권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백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하나, 둘, 셋,
이거 수가? 이건 좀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약을 빨리 둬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거 굉장히 거슬리게 안 또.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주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거 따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수를 치고. 무슨 차, 차, 치고. <clears throat> 냅다 이어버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빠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그걸 먼저 준다.
음. 어, 잡고 싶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되네. 아, 끊으면 이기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끼우면 이길 것 같은데? 에? 이걸 이렇게 한다고? 잘못 뒀죠. 이건 무조건 나갔어야 됐죠. 뭐라고, 뭐라도. 잡겠습니다, 이거. 승리. 아, 이거는 답 없네. 이겼습니다. 살짝 검토는 해볼게요. 어. 이건 잡혀가지고 끝났고, 이거는 검토를 좀 해봐야겠다. 마지막에 수가 나서 이제 쉽게 이겼는데 잡고 싶어서 뒀거든요, 일단. 흑이 여기서 젖혔어야 되지 않나. 저 칠 줄 알았습니다. 끊으면 이제 여기도 안 두고 이제 나가겠죠. 이건 안 되죠. 백이 안 됩니다. 칠 줄 알았는데 이걸 먼저 넣었단 말이죠. 음, 검사 마칩니다. 여기서 이게 끝, 여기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으면 나가고 끊기면 잠깐 하나 두 수밖에 안 돼. 그럼 여기 이것도 수가 나버리네. 어쨌든 패착은 여기다 뒀을 때 이게 젖혔어야 됐습니다. 막을 때 좀 늘어서 가르침을 있고 하고 형사판. 아니 근데 잠깐만요. 하고 뭐 여기 여기다 두고 그러면 형사판. 한 이 정도 차이 나죠. 음, 좀 이 정도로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요거를 주고 이제 백이 다른 쪽에서 득점을 하면 백이 이기는 그런 형국이었는데, 다행히 좌상 쪽에서 조금 이득을 많이 봐서 네, 나머지 쪽에서 좀 타개도 잘 하고 전체적으로 아, 질 뻔한 경우는 좀 위기였던 적은 많았는데 그래도 잘 이끌어서 야, 제가 오늘 그러니까 삼 연승 어, 기사회생입니다. 진짜 최근에 너무 안 좋았는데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